우와, 바다다!
행동아, 조심해라. 그러다 넘어질라.
할머니, 바다가 너무 예뻐요. 이리 와보세요.
조심히 놀아라. 어머니, 더운데 이리로 오세요. 오냐.
와, 수박이 꿀이네요, 꿀.
행동아, 수박이 너무 맛있구나. 이리 오너라.
으아!
응? 아, 이게 무슨 일이람?
으아, 엄마, 바, 바, 발!
어, 아니, 발이 갑자기 왜 쥐가 난 건가? 어? 아니, 발목이 심하게 부었네. 응? 아, 얘가 왜 이러지?
뭔가에 물린 것 같은데요. 여기요! 여기 좀 도와주세요!
아, 여기입니다, 여기!
많이 아프니?
네, 너무 가렵고 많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채찍 모양의 상처가 나고 이렇게 부어오른 걸 보니 해파리에 쏘인 게 틀림없네요.
어, 해, 해파리요?
어쩐지 요즘 바닷가에 해파리가 많이 나타나 피해가 크다고 하던데. 네, 이렇게 해파리에 쏘이면 일단 물에서 빨리 나와야 해요. 아버님, 혹시 신용카드 있으세요? 네, 뭐 하시게요? 해파리의 자포를 제거하려고요. 네, 여기 있습니다.
신용카드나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조개 껍데기 같은 넓고 평평한 것을 이용해서 해파리 독침이 박힌 반대 방향으로 긁어 독침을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아, 네. 해파리는 벌처럼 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촉수로 사람의 피부를 스치게 하면서 손상을 입힌 후 삼, 사 분 후에 독이 나오기 시작하므로 자포를 빠르게 제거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십 분 이상 바닷물로 충분히 상처 부위를 세척해 줍니다. 그리고 해파리에 쏘인 부상자가 알러지 반응이 없는지 살펴보고 병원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행동아, 이젠 괜찮니?
네, 아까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감사합니다.
대개는 초기에 빨리 응급처치를 잘하면 빨리 회복될 수 있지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방치해두면 나중에 호흡곤란이나 쇼크 등이 올 수가 있으므로 재빨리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해파리 출몰로 피해가 적지 않겠어요.
어민들도 해파리 때문에 입는 피해가 한 해 삼천 원이 넘는다고 해요. 어이쿠, 그렇게나 많이요?
정말 해파리라고 얕봤다간 큰일 나겠네요. 우리 행동이는 괜찮은 건가요?
좀 많이 붓긴 했지만 금방 가라앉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저씨. 그런데 쏘인 데가 너무 간지러워요.
어딜 만져요! 어딜 만지냐고! 행동아, 만지지 말고 조금만 참아라. 그럼 바닷가에서 해파리를 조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해파리 출현 예보가 있으면 해변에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국민 여러분, 라면 사십시오. 방독면 챙기십시오.
또 쓰레기더미 같은 데 해파리가 있으면 절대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 조금만 주의하시면 이런 사고 없이 즐거운 피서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구조대원 아저씨. 이제 바닷가에선 해파리를 조심하면서 놀아야겠네요.
그래, 얼른 나와서 얼른 가렴.
네, 날아간다!